네, 안녕하세요. 세운여행사 주은희입니다. 네, 저는 오늘 풍요로운 꽃섬, 풍도와 여행 레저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순서는 저희 세운여행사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어, 이 행사를, 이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된 배경, 그리고 일반 투어 프로그램과 기업 연수 프로그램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운여행사는 지난 이십 년간 국내외 기업체 및 공공기관의 해외 출장, 정책 연수 등 어, 여행 관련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컨설팅해주는 어, 경기도 넘버원 기획 연수 전문 여행사입니다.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된 배경은 요즘은 휴식과 체험을 중시하는 트렌드로 섬 관광에 대한 호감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근거리 바다 위에서 힐링과 체험을 하실 수 있는 경기 풍도를, 경기 풍도섬을 상품으로 기획을 하게 되었고요. 경기 바다 위에서 힐링 체험을 하실 수 있는, 어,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풍도섬 소개를 드리면, 풍도섬은 예부터 단풍나무가 많아서 풍도라고 불려지고 있는데요. 서해의 다른 섬들에 비해서 바다 수심이 깊어서, 어, 생선이 많이 잡히고 산나물과 약초가 아주 풍부한 섬입니다. 그리고 풍도섬은 강원도의 바다만큼 깨끗하고 파란 바다를 가지고 있고요. 또한 야생화 천국으로 많은 사진 작가들이 찾는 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풍도섬에는 트레킹 코스가 이렇게 붉은 코스와 파란 코스가 있는데 붉은 코스를 추천드리고요. 파란 코스는 해안가 길로 데크길이 조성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물때를 보고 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어, 이런 붉은 코스길을 추천드리고 있고, 많은 등산가들이 이렇게 산책 코스로 여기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섬에서 이렇게 이제 불멍 체험과 요트 위에서 낙조를 즐기시면서 낙조까지 요트 위에서 즐기면서 낭만적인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겠고요. 여행의 묘미 중인 식도락은 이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산나물과 뭐 약초가 많아서 산나물 백반이 많이 이제는 나오고요. 이 외에도 이제는 해산물이 풍부하기 때문에 정겹고 맛있는 요리를 맛볼 수가 있습니다.
풍도 일 박 이 일 프로그램은 저희는 정규선이 아닌 요트를 탑승해서 풍도를 갔다 오시는데요. 풍도에서 관광 포인트들인 트레킹과 음, 빠-, 빨간 등대, 그 다음에 청약골 해변, 이 풍, 풍도섬의, 풍도섬 내에 있는 관광지들을 둘러보시고 저녁에는 불멍도 체험하시고 그 다음날 여유 있게 전곡항으로 일 박 이 일 동안 다녀오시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풍도 일 박 이 일 상품 말고도 이렇게 기본적으로 연인이나 가족들이 즐기실 수 있는 요트 투어 상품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기업 연수에 맞는, 어, 팀빌딩이라는 상품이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팀플레이를 즐기는 요트 레이싱 경주로서 총 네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요. 어, 한 시간은 안전, 안전에 대한 설명과 요트에 대한 기본 교육을 받고요. 한 시간 십 분은 바다 위에서 직접 실습을 하시고 한 시간은 다시, 어, 진짜 레이싱은 경주를 하고 돌아오는 프로그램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경기 바다 위에서 하는 팀빌딩 프로그램은 저희가, 어, 팀워크 간의 그 협력이 강화되고 소통과 공감으로 열정이 플러스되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서 이거는 기업체나 공공기관 워크샵으로 추천을 드리는 상품입니다. 네, 상품 문의는 전화와 사무실 방문으로 가능하고요. 더 나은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어, 사전 예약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어, 해양 레저 관광은 성장 잠재력이 높고, 어, 저희는 이 다양한 해양 레저 관광 상품 개발로 해양 레저 관광을 이끄는 선두 역할을 하는 세운여행사가 되-, 되고 싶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